응, 당근 맛없어. 나 당근 싫어해.
나도 당근 안 좋아해. <laughs> 당근 싫어하는데 둘 다 당근 싫어하는데 당근 하나 다 먹어.
지난번에 집밥 해먹고 남은 당근이 4개 정도가 있는데 케이크를 하나 만드는데 당근이 몇 개나 들어가?
하나?
하나? 그럼 케이크를 4판을 만들면 되는 건가?
다 먹을 자신 있어?
어제 그래도 당근 콩불을 해먹어서 이 정도밖에 안 남은 거라. 얘는 어떻게 다 일일이 채를 써는겨?
어, 껍질 깠니?
응, 껍질을 깠어. 이렇게?
그렇게 하면 채가 나와?
되는데?
근데 너무 길지 않아?
자르면 되지.
그래, 마음대로 해. 손 조심해라. 100% 손 나간다. 일단 거기까지 해봐. 그렇게 하고 이거를 오른손을 이렇게 줘. 아니 아니. 아, 멍청아 반대로 줘야 되지 않을까? 어, 거기다 하고선 그 개를 고정시키고. 아, 똑같잖아 그러면. 강판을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이걸 이렇게 갈아야지. 똑같잖아. 아, 둘이 손 바꿔봐.
<laughs> 뭐가 잘못된 건지 모르.
왼손 오른손 지금 두 개 바꿔봐. 그 상태로 왼손 가만히 있고 오른손으로 당근을 가르라고. 아, 맘대로 해도 안 되겠다.
자, 경건하게.
야, 저렇게 칼질 불안하게 하는 사람 처음 봤다.
뭐가 잘못했어 이번엔 또.
아니 그냥 웃겨서.
그래 좀 잘하지 이제.
우리 동생 잘한다. 내 동생 잘한다. 쭈쭈쭈쭈.
나 안 할래.
거의 다 했어.
힘들게 채를 썬 당근을 넣고 이렇게 넣으니까 별로 안 되네?
별로 안 되다니.
많은 거야?
많은 거야.
그 다음에 버터 밀크 팬케이크 믹스 노브랜드 180g짜리 3개를 넣어보아요. 가루 먼저 넣는 거 맞니?
그냥 다 때려 넣어도 돼요.
와, 버터 냄새 장난 아니야. 다는 되겠지? 우리 40g?
아니, 다 넣어 괜찮아.
이걸 넣으니까 갑자기 뭔가 많은 것 같아.
약간 부침개 비주얼이죠? 훨씬 더 많이 넣어야 돼.
그만?
어, 그만 넣어.
그냥 계속 되는 거지?
응. 껍질 안 들어가게 조심해.
으아!
왜? 터졌어?
아니, 여기에 묻었어.
괜찮아. 우유 싹 넣고.
응.
아니, 그거 기름 하라고 했더니 <laughs> 휴지로 쓰고 있어. 어떡하냐.
이미 썼는데 어떡해.
에휴, 똥멍청이, 똥멍청이.
됐지?
어, 빨리 저어, 이제.
이미 망했으니까 이건 이걸로 한번 닦고.
빨리 저으라고.
네, 선생님!
봐봐, 휘퍼도 없어가지고 숟가락으로 잡고 있는 거 봐.
노른자를 보셔요! 와, 냄새 진짜 좋아. 우와, 우와, 우와.
가루 없이 다 섞였으면 돼.
이렇게 겉에 좀 벽에 묻은 애들을 이렇게 하고. 야, 근데 우리 호두는 언제 넣어?
어, 호두 지금 넣어야지. 생각해보니까 호두를 안 넣었네.
호두를 어떻게 부숴?
또 사줘. 넌 할 수 있어.
이걸 이렇게 좀 일단 묶을까? 잠깐?
너무 세게 먹지 마.
이렇게, 이렇게.
응, 안 그러면 터져. 밑에가. 부서져?
우와! 터졌어! 이걸 다지라고 이렇게?
응. 아니, 아니. 그렇게 다지지 말고. 그냥 뭉탱이로 꺼내놓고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다져. 이해했어? 확실해?
이렇게 하라는 거잖아.
네네, 맞아요.
아, 대가리는 가만히 두고 여기 밑에만 이렇게 하라는 거지요?
예, 그래요. 그러다가 너무 퍼진 거 싶으면 칼로 한번 쓱 해서 모아주고. 응. 그렇지. 아이, 잘한다.
쭈쭈쭈 해줘.
오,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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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깨르르 깨르르. 이거를 여기에 붙여서 닦아?
응. 너무 많이 하지 말고, 그 정도 하고, 키친타올로 안에를 한번 코팅하는 거야.
응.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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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열과 성을 다해서.
아니, 그러다 기름 다 닦여나가면 소용이 없잖아.
응.
야, 김치 부침개인가요?
갑자기 비주얼 김치 부침개.
응.
휘퍼도 없이.
다행이다, 그래도.
어찌저찌 됐어. 섞였어.
잘했다, 잘했다.
얘를 전기밥통에 얘를 꼽아서 시사 버튼.
야! 이제부터, 일단 45분 기다려볼까요?
이거 10분 만에 갑자기 보온으로 바뀌었어.
그건 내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다.
오! 야, 눌렀더니 다시 된다.
그럼 그렇게 해.
기다려봐야겠다. 이 상태에서 또 보온으로 돌아가 버렸네.
다시 시도.
야, 이게 무슨 일이야? 밑에 옆엔 익었어?
익은 것 같은데.
<laughs>
옆에는 익었는데?
그 뒤적뒤적 해야겠다.
오, 옆에는 아예 빵이야.
섞어, 섞어, 면어.
어떻게 섞어?
그냥 섞어. 전체적으로.
비주얼 망했어. 냄새는 겁내 좋아, 근데.
익혀서 먹으면 되지. 못하겠다.
아, 우울해.
당근 케이크 후라이팬 버전.
떨어지지도 않아, 왜. 도깨비가 만든 나의 당근 케이크. 약간 비주얼은 강아지 영양식 같다.
강아지 영양식이네.